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십시오. 구독, 좋아요. 안녕하세요. 박정호티비의 박정호입니다. 자, 오늘 가져온 주제는요, 바로 코로나십구 사태로 지금 우리가 앞으로 직면할 하나의 커다란 변화에 대해서 설명드리고자 합니다. 가장 먼저 포스트 코로나 바로 직전에 이제 코로나 지금 사태가 어느 정도 우리나라에서는 일단락 지어지고 있긴 한데요. 아직 외국에서는 본격하지, 아, 본격적으로 진화 발전하지 않은 나라들도 많이 있죠. 자, 그 과정에서 그렇다면 우리나라는 어느 정도 해결됐으니 전부 다 해결된 거 아니냐? 물론 수출이라든가 외국 통상과 관련된 기업들은 어려움이 있겠지만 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그렇지 않고 우리 내부에도 커다란 위험이 하나 도사리고 있습니다. 바로 그것은 농산물 가격에 대한 불확실성 또는 폭등 걱정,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한번 설명드릴게요. 아주 여러분들이 직관적으로 쉽게 이해하실 수 있는 질문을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아마 고향이 지방이신 분들은 명절 때나 이럴 때 가끔 고향 지방으로 내려가 보신 적 있으실 텐데요. 자, 지금 우리 각 지방에서 우리나라 토착 농산물을 재배하시는 분은 누굴까요? 물론 시골에 계신 어르신들, 아버님, 어머님, 큰형 뭐 이런 분들도 일부 참여하시지만 그분들에게 가장 결정적인 일손을 제공해 주는 사람들은 바로 외국인 근로자들입니다. 이 외국인 근로자의 의존율이 얼마나 높은지 한번 설명을 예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제가 몇 년 전에 어, 스마트팜 혁신밸리라는 농림부에서 추진하는 사업에 일부 참여한 적이 있었습니다. 그때 제가 참여했던 지역이 경북에 있는 상주라는 도시인데요. 이 상주는 특산물이 그 꽃감입니다. 근데 이 꽃감을 반건조로 이렇게 말리기 위해서는 사람 손이 참 많이 가요. 수작업이 많이 드는 거죠. 감을 상하지 않게 널어놨다가 적절하게 햇빛에 말리고 하는 과정들이 들어갈 텐데요. 물론 일부는 기계를 동원해서 하는 부분도 있습니다만 사실 백 퍼센트 전자동화 할 수는 없는 부분이죠. 농업이라는 것은요. 바로 그래서 상주 같은 경우는요, 가장 농번기 때는 그 상주 시내 전체에서 외국인 근로자가 몇 명이나 상주하면서 일을 돈, 도우냐 하면 오천 명 정도가 상주에서만 상주합니다. <laughs> 상주에서만 상주해요. 자, 상주시 전체 인구가 십만 명이 안 돼요. 십만 명이 안 되는데 오천 명의 외국인 근로자들이 와서 일손을 돕는다. 바로 얼만큼 우리가 지역에서 특히 농업을 기반으로 한 지방에서 외국인 근로자에게 절대적으로 의존하시는지 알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런데 코로나십구로 말 그대로 국제적인 물류에서 인적 교류마저 차단된 상태입니다. 그렇다면 이제 어떤 일이 전개될까요? 첫 번째 전개되는 일은요, 당연히 이 농번기 때 이 지금 이 농작물을 제때 수확하거나 제때 파종을 해야 되는데 이것을 해줄 수 있는 저쪽 적정 인원이 없다라고 하면 반응은 크게 두 가지예요. 말 그대로 제값을 받을 수 있는 농작물의 상당 부분을 유실하게 되거나, 왜냐하면 일정 부분의 이 농산물은 아주 간단합니다. 어떤 수확을 바로 하자마자 사실 일주일에서 열흘 안에 그걸 갖다 팔아야지만 제값을 받아요. 왜? 가장 신선하니까요. 그 다음에 그 기간을 넘어가면 신선도가 많이 떨어지기 때문에 가공식품에 들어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뭐 건조를 한다든지 뭐 깡통을 만든다든지 그런 식으로 들어가는 거고요. 그것도 기간을 유실하게 되면 이제 사람이 먹기에는 좀 어려움이 많기 때문에 이제는 사료와 관련된 가축을 먹이는데 사용되는 게 어떻게 보면 가장 일반적인 수순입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적정 시기에 바로 그것을 수확하거나 제대로 수확하기 위해서는 적정 시기에 또 파종도 해야겠죠. 그걸 하기 어려운 많은 시골의 농민들은 첫 번째 할 수 있는 거는 말 그대로 아예 이번 시즌은 농사를 접자 이렇게 할 수도 있고, 아니면 그냥 갈아엎자 이렇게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우리나라는 농업자, 저 식량 자급률이 이십사 퍼센트 수준에 불과합니다. 그런 과정에서 지금 우리의 식탁 위에 있는 많은 먹거리들을 우리가 지금도 값싸게 조달할 수 있는 방법들 중에 하나는 외국으로부터 수입, 정확히 말하면 많은 부분 중국으로부터 수입해 오는 것들도 있고요. 또 한 가지는 김밥 천국 등 이런 많은 분식집에서 아직도 우리가 김밥 한 줄을 사천 원 내외에서 먹을 수 있는 이유도 역시 중국산 값싼 이런 식자재가 들어왔기 때문에 그 가격 수준을 맞출 수 있었던 겁니다. 자, 그런데 바로 이렇게 외국으로부터 식자재가 들어오는 경로도 일부 차단된 상태고요. 그 다음에 국내에서 이렇게 직접 재배하는 분들도 어려움이 생긴다면 바로 우리가 조만간 직면하게 될 가장 큰 위험 요인은 우리의 소비자 물가, 그 중에서 특히 농작물 물가는 올라갈 가능성이 있다. 단순히 올라가는 게 아니라 크게 치솟을 가능성이 있다라는 점에 촉각을 곤두세우셔야 됩니다. 특히요, 우리나라 식탁에서 우리가 흔히 먹는 품목들 중에는 해외에서 재배되기 어려운 품목들이 너무나도 많죠. 이미 뭐 밀이나 보리나 쌀 같은 경우는 사실 해외에서 수입할 수도 있어요. 하지만 청양고추라든가 애호박이라든가 뭔지 아시죠? 우리의 토착 작물들, 우리가 즐겨 먹는 것들은 사실 해외에서 가지고 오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왜? 이 맛이 안 나거든요. 그런데 바로 우리나라 내부에서 농가에서 이런 작목들에 대한 재배를 포기하거나 제때 수확을 못한다면 당연히 그들 작목에 대한 물가는 올라가겠고요. 자, 그렇다면 당분간 내가 청양고추 안 먹겠다, 그 다음에 뭐 예를 들어서 애호박 안 먹겠다, 깻잎이나 뭐 아니면 고사리나물 안 먹겠다 이렇게 얘기하실 수도 있을 텐데, 그러면서 외국 음식 먹겠다, 사실 그것도 쉽지 않은 상황입니다. 방금 제가 말씀드렸던 외국인 근로자에 의존한 농업 시스템은 비단 우리나라만의 상황은 아닙니다. 이미 일정 수준 이상 경제 발전을 달성한 오이시디의 많은 국가들은 자국의 인건비가 너무 높아졌기 때문에 자국 내부에서 재배할 수 있는 농업 경쟁력을 높이기 위해서 많은 국가들이 개도국에 있는 노동력을 활용해서, 즉 그 국내로 유입시켜서 바로 농사를 져왔던 방식들을 많이 활용하고 있었어요.
단적인 예로 아마 대규모 경작을 하는 미국만 하더라도요. 미국은 우리처럼 사람이 손으로 하는 게 아니라 어, 웬만한 사람 크기보다 훨씬 더 큰 트랙터가 굉장히 광활한 농장을 뭐 밀고 다니는 거 아마 많이 영화에서 보셨을 텐데요. 그렇게 대규모 경작을 하는 미국마저도 농번기 때는 멕시코 주민들이 한 이십만 명이 바로 국경을 넘어와서 예, 부족한 일손을 제공하는 형태로 농사가 진행됐던 겁니다. 즉 무슨 얘기냐? 전 세계 농업은 가장 노동집약적인 산업이었고 그 과정에서 개도국 노동자들이 가장 중요한 인적 자원을 제공해 준 사람들이었어요. 자, 그런데 우리나라만 국제 물류가, 국제 교류가 봉쇄된 것이 아니죠. 바로 전 세계적으로 지금 많은 국가들이 조만간 이러다가 식량 문제, 식량 안보 문제가 불거질 수 있겠구나라는 우려 섞인 어, 진단을 하고 있고요. 그 과정에서 동남아 국가에서 대표적인 쌀 수출 국가에 해당되는 베트남, 태국 이런 국가들은 외국으로 쌀 수출하는 것을 차단해 놓은 상태고, 인도 역시도 해외로 농작물을 수출하는 것을 지금 한정적으로 막아놓은 상태가 되어버렸습니다. 자, 이렇게 농작물의 전반적인 국제적인 물류체계가 막힌다면 어느 순간 이것은 가격의 폭등으로 이어질 수밖에 없어요. 특히 농작물은 가격의 폭등이 유발될 수 있는 가장 커다란 요인은 반도체나 휴대폰과 이 농작물은 재배 환경이 다릅니다. 다른 말로 하면 생산 환경이 다른 것이죠. 예를 들어서 반도체가 외국에서 필요하되 국내에서 필요하되 휴대폰이 국내에서 더 필요하되 바로 공장 가동해서 일주일 만에 생산해서 줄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농작물은 일주일 만에 제공할 수가 없죠. 어떤 농작물의 가격이 폭등해서 지금 시장에서 커다란 애로사항에 직면해 있다. 그런 소식을 접한다 하더라도 그 똑같은 농작물을 재배하는 데는 상당한 시간이 소요될 수밖에 없습니다. 바로 그런 이유 때문에 농업과 관련된 것은 그 어느 종목보다도 물가 변동이 큰 폭으로 급등락하는 거, 아마 여러분들이 생활 물가를 더 잘 아시기 때문에 저의 말이 무슨 얘기인지 잘 아실 거예요. 자, 그래서 코로나십구가 상반기에 어느 정도 우리가 정말 너무 당황해서 우왕좌왕하고 드디어 소강 국면에 들어서면서 이제 하나하나 점검하고 체크해 볼 이 시점에 가장 먼저 우리가 체크해야 될 것은 바로 농산물 가격 폭등에 대해서 대비해야 된다. 이 부분이고요. 그 다음 또 전개해야 될 건 포스트 코로나. 이 포스트 코로나라는 건 어떤 국가에선 코로나를 완벽하게 벗어났지만 다른 국가에서는 아직 안 벗어나는, 즉 말 그대로 포스트 코로나도 국가마다 이 시차가 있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런데 먼저 어, 코로나십구 사태를 벗어난 국가 입장에서는 예전처럼 자유로운 교역을 다시 하고 싶겠지만 아직까지 저 코로나십구가 일단락되지 않은 국가와 쉽게 인적 교류, 물적 교류를 아주 서스름 없이 할 수 있을까요? 쉽지 않겠죠. 자칫 잘못하면 다시 코로나가 확산되니까요.
바로 그런 과정에서 향후에도 농산물에 대한 가격 불안정성은 포스트 코로나 시대에 계속 대두될 이슈다. 저는 이렇게 전망하는 바입니다. 자, 여러분들 아마 어, 재난지원금 등 나름대로 국가에서 여러분들의 생활을 좀 보탬을 드리기 위해서 많은 것들을 지원을 하고 있긴 합니다만 뭐 역시 부족한 부분은 많죠. 하지만 그 금액 보다 만약에 우리의 생활물가가 더 올라간다면 더 큰 어려움이 직면되지 않을까요? 그래서 이 농산물 가격도 우리가 워낙 제조, 산업만 중심으로 생각하는 국가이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아직 주목하지 않는데요. 이 부분 많은 분들이 꼭 기억해 주셨으면 합니다. 지금까지 박정호였습니다.